손태진과 함께라면이라. 네. 형, 이거를 초대를 하면 어디쯤이에요?
아, 이거 날 초대한 거야?
아, 초대한 거예요.
아, 그랬구나. 내가 잘 몰랐어.
아, 하여튼 오늘
어디서 보니까 난 지하 주차장이지.
그러네요. 저는 이제 이제 상암동 들어왔습니다.
그랬어?
아, 슬기 형 옆에 안 있어요?
아니, 왜 이렇게, 여기 있잖아. 슬기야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어?
저는 화면 보고 있습니다. 손태진 씨 얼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아니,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는 거야?
이쁘게 아니고 형 여기 밖에는 지금 빛이 많잖아요.
아니, 아니, 보이면 너무 이쁘게 하고, 이- 그러면 어떡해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니,
아니.
아니, 김주택은 여기 왜 있는 거야, 또?
아니, <laughs> 아침부터 주택에.
나 눈이 부어갖고 쌍꺼풀이 작아졌어.
나도 눈이 다 부었어요, 지금.
어저께 김치찜 먹고 잤더니.
오, 맛있었겠다. 나는 뒷고기.
뒷고기? 거기?
아, 아니요, 아니요.
그거, 그곳?
딴 데.
아, 거기 말고 또 다른 뒷고기가 있었어?
<laughs> 우리 집 쪽에. 아니, 오늘 많은 분들, 저희 열한 시부터 시작은 아니지만, 어, 열한 시에 하는 이은미 함께라면 구십오 점 일이죠?
어.
맞나요? 제가 알기로 구십오 점 일입니다. 티비에스 이에프엠이 아니고 티비에스 에프엠이에요.
티비에스 에프엠이요?
네, 많이 들어와 주시고, 형 많이 들어와 달라고 얘기해 주세요.
아니, 많이 안 오면 진짜 안 돼.
실시간, 아니, 안 돼. <laughs> 나중에 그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유튜브로, 맞아?
<laughs>
구십오 점 일 맞지?
아니, 유튜브 링크가 있어도 라이브를 보러 들어와야 된다고요. 그죠?
그러니. 맞습니다.
또 저희 시리우스에서 고은성 씨 없어서 시리우가 뭉쳤는데,
아, <laughs> 아, 시리 우.
아니, 꽉 채워주십시오. 네, 시리우, 저희 시리우입니다.
시리 우. 시리 우. 좋습니다. 하여튼,
태진 씨는 몇 시 도착이에요?
저는 삼 분 후 도착이에요.
한 분 후 기다려야 되겠다.
네, 빨리 갈게요.
아니, 금방 와야 된다고.
알겠어요.
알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 다른 분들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나중에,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열한 시 한 반쯤 들어가려나? 정도로. 안녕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, 모두.